쓰러지고 나면요. 이제는 생과 사의 기로에 서게 되는 거죠.
음.
뇌혈관이 막힌 그 순간부터요. 일 분마다 뇌신경세포가 약 백구십만 개가 손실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.
일 분마다
그럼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에 얼마 만에 병원에 도착해야 백 퍼센트 회복이 가능할까요?
제가 들 아니 아니 아니야. 세 시간 안에만 도착하면 된다고 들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시간이요?
어, 어.
맞아요?
세 시간?
맞습니다. 거의 맞습니다.
와.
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정답은 한 시간인데요.
응, 한 시간이네.
네, 사실 한 시간 만에 병원에 도착해서 정확한 치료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입니다.
네.
그렇죠. 예.
그래서 쓰러진 처음 육십 분 정도에 이 살릴 수 있는 뇌 기능이 가장 많은 시간이거든요.
아.
그 이후부터는 치료 시도는 하지만 효과는 조금 떨어져요. 그 마지노선이 곽정희 씨 말씀하신 세 시간입니다.
세 시간, 최소 세 시간.
아, 그래서 세 시간이야.
세 시간 안에라도 도착하면 그래도 다행인데 문제는 이렇게 세 시간 안 골든타임에 도착하는 환자분들이 정말로 드물다는 게 현실입니다.
아.
혼자 있다가 그렇게 되면 누가 발견을 못 해주니까.
어, 어, 무서워.
무섭다. 맞습니다. 뇌졸중 저도 무서운데요. 하지만 저는 현장에서 보면은 암이 좀 더 무섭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응.
음.
그래서 통계를 찾아서 분석을 해봤거든요. 뇌졸중은요, 약 오 분마다 한 건씩 일어나고 있지만 암은 몇 분마다 한 건씩 네,
몇 분마다예요?
일 분이에요, 혹시?
분마다
진단받고 있을까요?
더 빨라요?
네.
삼 분?
더 빨라요?
삼 분? 삼 분마다 하나씩?
뭐예요?
통계적으로 보면은요, 약 이 분마다 한 명이
아.
암이?
현재 예, 암 진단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
와.
응, 응.
그리고 우리나라 사망률 일 위가 바로 암이잖아요.
예.
이 뇌졸중은요, 이십사 분마다 한 명. 근데 암은요, 그보다 네 배나 빠른 육 분마다 한 명씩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.
참.
음, 나는.